자, 오백팔십삼 번 문제입니다. 오백팔십삼 번이 조금 어려워요. 로그 이에 x 플러스 사 더하기 로그 이에 p 마이너스 이엑스는 오 이렇게 되죠. 어, 항상 로그 방정식, 로그 부등식, 뭐 로그 함수 이런 문제가 나오게 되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진수 조건, 밑 조건이에요. 첫 번째 x 플러스 사가 영보다 커야 되고요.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사보다 커야죠. 두 번째 p 마이너스 이엑스가 역시 영보다 커야 돼요. 그럼 x는 이분의 p보다는 작아야 돼요. 음, 그럼 이 말은 p, x는 마이너스 사보다 커야 되고 이분의 p보다 작아야 돼요. 일단 x의 범위가 하나 나왔어요. 음, x의 범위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범위에서 이제 근을 갖는다는 얘기예요. 로그 이에 어, 여기 이가 빠졌죠? X 플러스 사 p 마이너스 이엑스는 오니까 삼십이가 되겠죠. 그럼 바로 그냥 전개할게요. Px 플러스 사 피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는 삼십이. 넘겨주면 이엑스 제곱 플러스 팔 마이너스 p의 x 플러스 삼십이 마이너스 사 피는 영. 요런 이 차 방정식이 마이너스 사와 이 피 사이에 근이 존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 편의상 요 녀석을 에프엑스라고 해봅시다. 요 녀석을. 그럼 양 끝값을 먼저 볼게요. X가 마이너스 사일 때하고 이분의 p일 때 양 끝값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f 마이너스 사는 사, 사, 십육이니까 삼십이. X에다가 마이너스 사를 넣어주면 사, 팔에 마이너스 삼십이 플러스 사 피 플러스 삼십이 마이너스 사 피니까 어머나 어? 삼십이. 그 말은 일단 양수란 얘기가 돼요. 그 다음에 에프 이분의 p는요. 이 곱하기 사분의 p제곱이니까 이분의 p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팔 곱하기 이분의 p가 되니까 사 피 마이너스 이분의 p제곱 플러스 삼십이 마이너스 사 피. 어? 중요하네요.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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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값이에요. 삼십이. 같은 값으로 양수입니다. 아하.
요런 이차 함수가 될 때 같은 값이에요. 얼마? 삼십이로 똑같은 값이라는 거예요. 여기가 얼마? 여기가 마이너스 사. 여기가 얼마? 여기가 이분의 p. 그러면 그 사이에 이렇게 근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어때야 되느냐? 바로 최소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쵸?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 녀석이 최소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예요. 오, 이거는 안 되죠. 만약에 이렇게 붕 떠 있으면, 이렇게 붕 떠 있으면 마이너스 사와 이분의 p 사이에서 x축과 만나는 값이 존재하지 않잖아요. 그럼 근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범위 사이에서 마이너스 사 이상, 마이, 아니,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이분의 p보다 작다 구간에서 이렇게 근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최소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아니면, 아니면 모두 돼요. 판별식이 최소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걸로 하든가 아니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도 되고 아니면 여기까지는 괜찮죠. 이렇게 중근이 되는 것까지는 괜찮아요. 얘는 괜찮단 말이에요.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로 끌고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아, 판별식으로 들어갈게요. D는 b제곱 팔 마이너스 p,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사, 이, 팔 삼십이 마이너스 사 피 이 녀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음, 팔, 팔에 육십사 마이너스 십육 피 플러스 p제곱 마이너스 팔 곱하기 삼십이, 일단 계산 안 하고 이렇게 해볼게요. 사, 팔에 삼십이 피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p제곱 플러스 십육 피. 그 다음 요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이십팔에 십육, 삼십팔에 이백오십육에서 육십사를 빼면 얼마가 되느냐? 마이너스 여기는 이가 되고요. 구가 되고요. 백구십이가 되겠네. 아하, 요 녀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요렇게 나오는 거예요. 아, 인수분해 돼요. 어떻게 돼요?
팔 곱하기 이십사예요. 아, 팔 곱하기 이십사. 아, 인수분해 이렇게 된다고요. 그러면 p는 팔 이상 또는 p는 마이너스 이십사 이하가 되겠죠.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p는 양수라고 그랬죠. 그럼 어디만 보는 거예요? 팔 이상이다. 여기만 봐야 되겠죠? 따라서 양수 p의 최소값은 얼마가 되겠다? 정답. 양수 p의 최소는 팔이 되겠다. 이렇게 해서 오백팔십삼 번 풀어주는 겁니다. 육백육 번 볼게요. 육백육 번 보면 x에 대한 부등식 로그 오의 엑스 마이너스 일 로그 오의 이분의 일 x 플러스 k, 이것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가 세 개일 때 자연수 k의 값은 얼마가 되겠느냐, 이거를 물어봤어요. 음. 일단 진수 조건 밑 조건에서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커야 돼요. x는 일보다 크죠. 이분의 일 x 플러스 k는 영보다 커야 돼요. 그럼 x는 마이너스 이케이보다는 커야 됩니다. k는 자연수라 했으니까 얘는 음수죠. 그러면 x는 일보다 커야 되고 마이너스 이케이는 음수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음, 결국 x는 일보다 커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 로그 오에 엑스 마이너스 일, 아 그냥 이거 뭐 또 안 써도 되겠죠? 예, 또 안 써도 되고 그냥 바로 볼게요. 얘하고 얘하고 보는데 크거나 같다 그랬고 오, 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보다 이분의 일 x 플러스 k가 예, 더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 넘기면 이분의 일 x 그리고 k 플러스 일. 따라서 x는 이 k 플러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 아, x가 일보다 큰데 이 케이 플러스 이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에 이 케이 플러스 이. 요 범위에 들어가는 정수 x의 개수가 세 개래요.
여기가 일이죠. 여기에 이 케이 플러스 이가 이렇게 있는데 그 사이에 정수가 세 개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면 이, 삼, 사가 들어가고 오는 안 들어가야 되겠죠. 그럼 잘 보세요. 이 케이 플러스 이라고 하는 게 사보다는 크거나 얘도 들어가고 얘도 들어가는 거니까 둘은 같아도 되겠지만 오는 안 들어가야 되죠. 그러니까 이 케이 플러스 이가 오면은 안 되죠. 오보단 작아야 되는 거예요. 이 케이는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는 작고요. 케이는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일 점 오, 이분의 삼이니까 보다는 작아야 되겠죠? 따라서 육백육 번 자연수 케이의 값은 얼마가 되겠다? 일이 되겠다. 육백육 번은 이렇게 풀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